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2026 여수세계 섬박람회를 앞두고 여수시와 조직위원회가 예산 추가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추가 예산들은 섬박람회를 통해 선보일 핵심 콘텐츠를 풍성하게 하기 위한 것이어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6 여수 세계 섬박람회 예산은 기획재정부가 국제행사비로 승인한 248억 원. 여기에는 행사 수익 120억 원이 포함돼 있어서 사실상 국비와 시도비 64억 원씩 128억 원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국제행사 예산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됐던 이유입니다. 여수시와 조직위원회는 섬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서는 예산 추가 확보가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보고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예산은 대부분 콘텐츠 강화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 행사를 전시와 체험 수준을 넘어 실제로 섬을 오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소규모 크루즈 운항 계획도 남해안 섬으로 가는 연안 크루즈 시범 사업으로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선 도비 128억 원과 시비 300억 원 등 428억 원의 예산이 증액됩니다. 여기에 88억 원의 특별교부세를 행정안전부에 신청해 박람회 예산에 보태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섬 박람회의 핵심 콘텐츠 부분이 절실합니다. 그래서 핵심 콘텐츠를 발굴 중에 있고요. 핵심 콘텐츠 발굴을 위해서 중앙정부의 지원이
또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K미디어파크 사업을 유치해 200억 원의 사업비를 추가 확보하는 계획도 추진됩니다. 여수시와 조직위원회는 정부 각 부처를 상대로 섬박람회 연계 사업을 계속 발굴해 건의한다는 구상입니다.
내년 초에 이곳 여수에서 대통령님 주재로 중앙지방협력회의를 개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해서 부족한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2026 여수세계 섬박람회 예산이 당초 계획보다 서너 배가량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면서 더욱 풍성해질 박람회 볼거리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최근 중국 웨이하이를 방문한 여수시가 2026 여수세계 섬박람회를 홍보하고 관계자에게 섬박람회 초청장을 전달했습니다.
정기명 시장 등 여수시 방문단은 유엔이 정한 세계 도시의 날 국제행사에 초청받아 24일부터 3박 4일 일정으로 자매도시인 웨이하이시를 방문했습니다. 방문단은 우호 협력의 상징인 웨이하이 여수문을 방문하고 개막식에서는 정 시장이 기조연설을 통해 섬박람회 개최를 적극 홍보했습니다. 방문단은 또 칭다오 대한민국 총영사 주재 오찬과 정교한 도시 포럼에도 참석해 섬박람회 홍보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초록빛 가득하던 순천만 습지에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국내 최대 갈대 군락지가 황금빛으로 물들며 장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드넓게 펼쳐진 갈대밭이 가을바람에 넘실댑니다. 여름 내내 푸릇하던 잎사귀와 줄기는 황금빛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갈대들이 몸을 부딪히며 빚어내는 소리와 바람에 흩날리는 금빛 물결에 보는 이들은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가을 모습도 가을 모습대로 또 멋있네 보니까. 봄에는 또.
갈대가 좀 많이 피어 있고 여름에는 좀 푸른 그 느낌. 지금은 말 그대로 뭐 그 황금빛.
뻥 뚫려 있어갖고 시원하고 우선적으로 답답한 게 없으니까 대구에 살다 보면 이렇게 차들도 많고 이렇게 건물들이 많고 하니까 여기.
순천만 습지는 5.4제곱킬로미터, 160만 평의 빽빽한 갈대밭과 끝이 보이지 않는 갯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갈대 군락지로 철새들의 낙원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말 순천만 습지 일대에서는 갈대 축제도 열렸습니다. 갈대 울타리 엮기와 순천만 탐조 등 순천시의 생태 철학을 공유하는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너무 좋죠. 이게요, 한 12월 달쯤 오면 더 좋아요. 이게 갈대가 그냥 하얗게 이렇게 흔들거리고 그러면 너무 좋아요.
가을의 운치가 더해가고 있는 순천만 갈대밭은 다음 달까지 장관을 이룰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담희입니다. 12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에 1승만 남겨놓은 KIA 타이거즈가 내일 오후 삼성 라이온즈와 5차전을 갖습니다. 시리즈 전적 3승 1패로 앞서고 있는 KIA 타이거즈는 영원한 에이스 양현종 투수를 선발로 내세워 정규 시즌과 한국 시리즈 통합 우승과 함께 12번째 한국 시리즈 제패를 확정한다는 전략입니다. KIA 타이거즈가 우승할 경우 2017년 이후 7년 만에 우승컵을 들어올리고 홈구장에서 우승을 확정짓는 건 지난 1987년 이후 37년 만의 일입니다.
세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던 전남 드래곤즈가 어제 천안시티 FC에 패했습니다. 전남 드래곤즈는 어제 광양 전용구장에서 열린 K리그2 36번째 경기에서 천안에 2대0으로 졌습니다. 이날 패배로 전남의 승점은 50점으로 3위인 서울 이랜드 FC와 2점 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4위를 지키고 있는 전남은 오는 29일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1위인 FC 안양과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전국 곳곳의 저수지에 수상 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나주호에도 100메가와트급의 대규모 태양광 패널들이 설치될 예정인데요. 하지만 경관 훼손 등의 이유로 일부 주민들의 반대가 극심해 사업을 확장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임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농업용수를 자랑하는 나주호입니다. 수변을 따라 태양광 설치를 반대한다는 내용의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나주호에 추진하고 있는 수상 태양광 사업에 인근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향토적으로나 이 지역의 그 운주사나 불회사 같은 그런 색채가 강한 데거든요. 관광 자원화를 하려면 이 경관을 유지해야 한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곳에 들어설 수상 태양광은 약 100메가와트짜리로 발전 규모가 큰 사업입니다. 섬처럼 떠있는 배꽃 모양의 패널들이 설치될 예정인데 나주호 만수 면적 803헥타르 중 10%를 차지하게 됩니다. 드넓은 호수에 패널들이 떠다니면 경관을 훼손하게 된다는 게 주민들의 주장인데 이 같은 반발로 사업 추진에 차질이 생기고 있는 곳은 나주호뿐만이 아닙니다. 강릉의 칠성 저수지에서도 이미 930킬로와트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태양광이 들어서고 있지만 수질오염과 자연경관 훼손을 이유로 주민들이 공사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 주민들은 반대한다.
한국농어촌공사는 고흥, 곡성 등 전국 3,400여 곳의 저수지 중 81곳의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 반발이 워낙 커 지자체에서도 선뜻 반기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장성군 의회에서는 수면에 태양광 설치를 하지 못하게 금지하는 등의 조례까지 만들기도 했습니다. 공사는 2050 탄소 중립 달성에 발맞춰 꾸준히 발전 사업을 이어나가겠다는 입장이지만 최근에 정부가 발표한 재생에너지 규제 정책에 따라 송전망 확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금년도에도 660메가와트를 민간 사업 시행자와 공동 협력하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제 한전 송배전 설비 이용 계획과 맞물려 있어서 정확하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언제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산림을 훼손한다는 기존 태양광의 대안으로 주목받고는 있지만 제자리를 잡으려면 그만큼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아 보입니다. MBC 뉴스 임진입니다.
주말 내내 오락가락했던 비는 그쳤지만 내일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3도에서 16도 사이에 머무르겠고 낮 최고기온은 22도까지 오르며 평년보다 2도가량 높겠습니다. 파도는 남해 서부 앞바다에서 최고 1.5m, 먼바다에서 2.5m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여수의 만조 시각은 오전 6시 55분, 간조 시각은 오후 12시 43분입니다. 오늘 새벽 여수시 종화동 해양공원 앞바다에 30대 관광객이 빠져 구조됐습니다. 여수해경에 따르면 오늘 오전 12시 5분쯤 바다에 빠진 30대와 이를 구조하기 위해 뛰어든 행인 등 2명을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해경은 바다에 빠진 관광객이 해양공원 인근에서 술을 마시다 만취 상태로 해상에 떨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수 공급 관로 매설 공사로 여수 신월동 하수 종말처리장 인근 일부 도로가 내년 3월까지 통제됩니다. 여수시는 신월동 하수종말처리장에서 송현 삼거리, 롯데케미칼 사태갑 교차로와 신기 삼거리 일부 도로의 차량 운행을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수 공급 관로 매설 공사는 재처리 시설 한 곳과 공급 관로 18.6km를 설치하는 사업으로 여수시는 도로 굴착 공사 기간 가급적 출퇴근 시간대를 피해 작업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